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줄라이티비의 줄라이입니다. 자, 오늘 해본 컨텐츠는 뭐냐면은 큐브 리뷰입니다. 오늘의 큐브 리뷰는 무엇일까요? 아주 아주 비싸고 좋고 아주 마그네틱합니다. 이 정도면 아시겠죠? 바로 GAN CUBE 십삼 리뷰하기. 그리고 참고로 GAN CUBE에서 이렇게 리뷰할 수 있게 도와주신 덕분에 이번 채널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GAN CUBE 구독! 그러면 큐브 준비해서 오도록 할게요. 아, 큐브는 언제 오... 우와! 와우, 큐브 도착! 이렇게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주소, 집 주소 때문에 됐습니다. 까보도록 할게요. 바로 컴퓨터! 자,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건 나이프. GAN CUBES 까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좀 불편하긴 한데 나이프로. 아우, 잘못 묻었다. 묻었다. 저는 이러고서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가자. 잠깐만요. 개인 사정. 어이씨. 이거를 가보도록 할게요. 음, 내가 택배를 안 간지 꽤 돼가지고. 됐습니다. 옆에까지 가도록 할게요. 택배를 아, 오랜만에 가가지고 됐습니다. 개봉박두 딴딴딴딴. 우와, 지리는데? 우와, 매트 매트입니다. 와, 겁나 지려. 와. 매트 좀 이따가 같이 리뷰하도록 할게요. 매트 미쳤다 진짜. 매트 미쳤어요. 매트 옆에 잘 놓고 여저 비닐 벗기고 올게요. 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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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완벽하게 벗겼어. 자, 알려드릴게요. 여기 뭐 아무거나. 그리고 타이머 좀 이따가 리뷰할게요. 그리고 GAN CUBE입니다. 리뷰하도록 할게요. 정리하고 올게요. 정리하도록 할게요. 사삭! 정리가 끝났습니다. GAN CUBE 리뷰하도록 할게요. 너무 궁금해. 여기 일단은 여기 이렇게 잘 찍을게요.
완벽합니다. 까주러 할게요. 이거를 그래서 칼로 넣어서. 와, 비닐 완전 얇아. 비닐 얇은 거 싫어? 이제부터 무모드 가도록 할게요. 우와, 미쳤다. 비닐 완전 얇아. 와, 미쳤다. 같이 들어갈게요. 응? 뭐야? 이거 나오기 전까지 이거 먼저 한번 가볼게요. 궁금해서. 이게 뭐지? 오, 오, 개쩐다. 우와, 이거 서비스로 넣어줬나봐요. 오, 감사하네. 어이, 아니, 이게 왜 안 나와? 아우! 아휴, 날 화나게 하네. 이거 마이너스 이 점. 나왔습니다. 으, 미쳤다. 거치대, 큐브 거치대. 큐브 하나 갖고 올게요. 밈 큐브 하나 가져왔어요. 세볼게요. 와, 큐브 겁나 간지나. 미쳤는데? 이거 일단은 플러스 이 점 해줄게요. 자, 간지 큐브 거치되었습니다. 다음은 초시계 하기 전에 매트, 매트 갈게요. 여기 서비스 미쳤다. 여기 구멍이 없어. 기프 안 나오게. 여기 뜨는 구멍 있죠. 우와. 아, 근데 이거 좀 더럽다. 여기 이렇게 고무로 되어 있어요. 와, 이렇게 돼가지고 초시계 넣는, 와, 매트 쩐다. 자, 나무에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매트에 떨어뜨려 볼게요. 와, 진짜 다르다. 맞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더라? 그 다음에 초시계. 와, 이것도 완전 비싼, 아니, 반대로 완전 비싼 겁니다. 까볼게요. 홈, 완전 서비스 지디노. 안에 이 단 콤보 돼 있어가지고 완전 그냥 그거예요. 뭐냐? 아무튼 와, 박스. 우와! 사용 설명서. 약간 진짜 thank you다. 와, 이렇게 전원 켜볼까? 이 간은 뭐야? 응, 뭐지?
응? 뭐야? 이렇게? 안 좁아가지고 건전지 넣어야 될 것 같아. 매트는 깔고 할게요. 멋지니까. 좀 간지나니까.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야? 뭐 연결하는 건가? 아닌데. 나중에 할게요. 이거는 나중에 좀 이따가. 어. 우와. 왜 안 돼, 이거. 나중에 할게요. 일단 넣어놓자. 음, 오케이. 자, 대망의 큐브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갈게요. 아, 이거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나왔어요. 예. 카드. 중국어로 쓰이는 카드 하나 나왔고. 와. 이렇게. 몰라요. 뭐 있어요? 들어있네. 한번 까볼게요. 어. 오. 오. GAN 써있는 팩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설명서 같은 거 나왔고요. 또 다른 <laughs> 설명서 나왔고요. 없어요, 아무것도. 대망의 큐브네요. 없어요. 큐브 까볼게요. 아, 큐브 진짜. 우와, 이 큐브가 생각보다 너무 가벼운데? 이거 또 뭐야? 장력 같은 거 조절하는 건가? 와, 미쳤는데? 이 뭔지 한번 설명 봐볼게요. 잠깐만요. 이게 다 자기 부설 이용을 위해서. 뭔 소리야! 아, 뭐 좀 잘 돌아간다는 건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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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잠깐만. 좋은데? 잘 돌아가. 와.
와, 미쳤는데? 이거 근데 제가 생각할 땐 그거 있었거든요? 그 장력 그거? 그게 사, 오! 뭐야 이게? 이렇게? 뭐 하는 거야 이게? 근데 이거는 뭐예요? 이거, 이거 왜 있는 거지? 뭐 이렇게 하는 건가? 뭐 이렇게 하면 뭐 달라지나? 오! 뭔지 모르겠어. 뭐야 이게? 제가 봤을 땐 그런 거 있었는데? 아닌데? 그 제가 봤을 때는 이 조절 같은 거 하는 게 있었거든요? 그 잠깐만요. 찾아보고 올게요. 이것처럼, 이것처럼 막 이렇게 막 조절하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아예 없어요. 나는 당연히 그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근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뭐 확실히 뭔가 좀 달라지네요. 이게 최대인가? 이거 간이 아닌가? 확실히 좀 뻑뻑하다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요. 뭐 큐브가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뭔가 잠깐만. 어, 확실히 다르긴 하네요. 음, 좋긴 좋다. 조금 아쉽긴 하네요. 큐브 자체가 좀. 우와! 또 있어. 뭐야 이거? 조절하는 게 많아? 조절할 거 많으면 좀 피곤하지 않나? 이게 하, 쩐다. 쩐다 쩐다. 쩔어 쩔어. 어, 왜 이렇게 넣는데도 막 있고 좀 고급지다 해야 되나? 큐브 자체는 아주 very good이에요. 근데 내가 생각했던 큐브는 아닌데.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섞고.
아늑하게 한번 받쳐볼게요. 오, 뭐야, 조절된 거 맞아? 느낌이 다른데? 우와, 큐빙이 훨씬 잘 되긴 한다. 근데 큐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아, 이거 큐브 같은, 큐브가 문제인지 제 실력이 문제인지 이거 제 스타일 아닌데요? 와, 쩐다. 아니, 안 맞잖아. 내가 생각했던 게 아니야, 이거는. 잠깐만요. 드라이버 하나 들고 왔는데 이거 일단 시간 한번 재볼게요. 이게 왜 안 되는 건지 너무 궁금해서. 음, 됐다. 스타트 하는 거죠. 이게 큐브는 너무 안 좋고 제가 진짜 많이 실망했어요. 이 봐도 봐도 이게 좀 제가 생각했던 그런 게 아닌데. 어쩔 수 없지. 이미 샀는데 뭐 어떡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보도록 하죠. 바이바이.